짠!
안녕하세요. 저는 어깨동무하는 사이가 좋은 흔한 남매인데요.
날려주겠습니다. 이 친구를. 아, 날아갑니다. 아주 잘. 이렇게 날려버릴 수도 있습니다. 자, 동생과 함께하는 놀이.
너니 이 사람이 죽었습니다. 머리를 떼어주세요. 딱, 딱. 일어나세요.
아주 아픕니다. 자, 짠! 이것은 하하하입니다. 우와, 우와.
아, 오늘은 이거인데요. 이거는 좀 길어요. 이런 소리가 나고요. 이렇게 연사해서 쏘는 겁니다.
아, 미안하지만 이 친구를 제가 한 번 더 날리는 영상이 지금 <laughs> 날렸습니다. 자, 이렇게 날리는 건데요. 하하, 밑으로 떨어져서 안 보이겠지만 재밌습니다.
안녕하세요. 어딜래?
오늘 같이 게임을 했는데 오늘 재밌게 했는데 이 친구가 너무 못했어요.
내가 너무 못해서 형을 킬해버렸어요.
아, 그렇군요. 아, 그래서
이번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이번에 놀 게 하나 더 있습니다.
바로바로.
바로바로 팝잇입니다. 초대형 팝잇도 있고요.
형아는 뭐 가지러 가는 겁니다. 오해요. 이거는 저격총입니다. 연사총보다 더 세지만 연사로 쏘면은 이것도 세지만 장전을 해야 돼서 손이 아플 수도 있습니다. 찍혀가지고. 이건 그냥 총알이 없어서 안 나가는 건데 이렇게 쏘는 겁니다. 팍 소리 났죠? 총알 하면은 더 몸이. 그리고 오늘은 해볼 텐데
자, 초대형 팝잇.
뒤로 와야지 뭐야 다.
16 곱하기 16입니다.
따라. 16 곱하기 16인데 계산기로 해봤는데 256개더라고요. 그리고 이걸 딱, 딱 소리 납니다.
재밌고요.
이 친구를
이 친구를 날리고 보내버리는 영상으로 끝내겠습니다. 보낼게요.
안 돼! 안 돼, 보내지 마! 난 인간이라고 사람인데!
이렇게 보내는 겁니다. 우와, 우와, 우와.
우와, 우와! 저는 천재입니다. 저는 사실은 바보입니다. 바보의 고릴라입니다. 우가, 우가.
고릴라, 고릴라.
고릴라, 고릴라. 영상은 끝입니다.
영상은 끝입니다. 구독, 좋아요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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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눌러주세요.
또 눌러.